빼야 되겠습니다만 손을 뺀 다음에 좋은 수를 하나 올 수가 있어요.
아, 나 상민이는 오늘도 역시 먹방을 찍게 됐네.
보통 이렇게 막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이건 너무 손해고 이런 수도 두는 데는 속수입니다.
오늘 나는 이 고기 메뉴와 함께 들어가 있는 이 도시락에다 딱 한 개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 안 되겠죠?
이게 기분만 좋았지 젖히면 이렇게 늘어둬서 이 두는 것도 선수가 안 되기 때문에 15집에 해당합니다.
소주로, 난 오늘도 한 개 소주로 처음처럼을 사봤어. 그러네서 리모델링 공사가 끝나고 나니까, 끝나서 가보니까 더 편의점안도 쾌적하고 더 새로운 모습, 더 쾌적한 데다가 더 깨끗한 모습인 것
이게 별로 선수인 선수지만 기분 좋은 선수거든요. 자, 앞으로 상대방이 손을 빼면 이 수를 알아두면 굉장히 좋죠. 체중이죠. 네.
안쪽이요.
같아.
그러면 이렇게 막으면 이렇게 치받아서 기분 좋고 때에 따라 꼭 선수를 잡고 싶으면 올라와서 두 점머리 젖히면 인상학도 감내를 합니다.
네.
이 한 점 두는 게 15집 이상이면 또 통통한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네. 그 리모델링 공사 되기 전보다는,
그렇네요.
받아주면 선수를 잡습니다.
이것도 아주 좋네요.
진행되기 전보다는 더 깨끗한 모습인 것 같아.
좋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밀면은 들어가서 막고 이렇게 잡습니다.
공사를 하고 나니까 더 쾌적한 데다가 깨끗한 까지
막아야 되는데 잡아두는 수가 집 자체도 클 뿐더러 백이 밀 때와 이 모양이 또 완전치가 않습니다. 나리자 같은 데 가면 선수가 돼요. 그래서 이 잡는 것이 15집 이상 굉장히 큰 수입니다. 끝으로 백의 반발 하나 보여드리면 멋있. 이렇게 하면 누가 그렇게 받느냐 이렇게 하겠다 이거죠.
깨끗하잖아.
그러면 하나 올라옵니다.
자, 이것을 뚫릴 수는 없겠고요.
네, 뚫는 수는 이제 이렇게 나가서나 이렇게 젖혀도 끊으면 잡아서 이제 대책이 없이 되고 실상 막아야
막아야겠죠. 네.
리모델링 공사가 끝나고 나서 한번 가보니까 더 쾌적한 데다가 더 깨끗해지기도 했어.
됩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하나 밀면 늘어두는데 흙이 공부를 안 하면 흙이 다 죽습니다.
난 드디어 엄마에게 부탁해서 이따 오실 때
치받습니다. 여기서 그냥 끊는 수는
수가 쌍방간에
아빠한테 부탁해가지고 아빠랑 같이
네,
극후예요.
돈 받아서
막혀서 세수 내수로 죽었습니다. 이때 이제 흙이 이 수가 좋은 수예요.
그 앞다리살 고기하고 다우니 두 가지 좀 잊지 말고 꼭 사주시면 좋겠다고 이렇게 엄마한테 진심으로 바랬고,
그러나 백분수가 좋습니다. 끊으면 밀고 나가니까. 이때 하나 단수를 먼저 몰고 이으면 이게 귀삼수를 모르면 늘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보세요. 늘면은 이걸 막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저 두 CU가 모두 다 이렇게 리모델링 공사를 한 차례 진행되는 봐 편의점은
젖힐 수밖에 없었고 뿌리를 끊습니다. 그러면 뭐라도 이렇게 들면 이거는 뭐,
이곳과 이곳이 엮여줘야 돼요.
그만큼 더 쾌적하지,
네, 이건 막혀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곤란해 보이는데 어떻게 두나요?
쾌적한 데다 깨끗하지.
이어도 늘어서 안 되죠. 이어도 늘어서 대수,
이으면 늘어서 수상전이 안 되겠죠?
네, 안 됩니다. 이때 이제 바로 젖혀서 귀산수가 있겠습니다.
어디
이곳을요.
마셔볼까?
젖히면 뿌리를 끊습니다.
어제처럼.
이으면 잡습니다.
이을 때
잡아둡니다. 몰아서 잡고 다른 데 둘 시간이 없습니다. 먹여쳐야 됩니다. 그럼 따야 돼요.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있습니다. 그러면 아닐 수가 없어요.
과연 이 양념고기가 매울지 안 매울지 일단 먹어보자.
나가도 저쪽 수가 되니까 이으면 하나, 둘, 셋, 수, 하나, 둘. 네, 이렇게 돼서 이제 그 수는 요 수만 알아두시면 탁 뛰어들어가서 통연하게 공격을 할 수 있겠습니다.
많이 안 맵네.
자, 그러니까 눈목자로 두었을 때는 그냥 두고 막는 것보다는 이런 좋은 수가 있다는 것을 꼭 알아야겠습니다.
다행히 안 맵네.
그렇습니다.
자, 실전에서 여러분들 많이 쓰실 수 있는 수들이니까요.
네.
꼭 익혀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야. 오, 아, 나 상민이는 어제 오늘도 소주는 딱 한 개 소주 메뉴로 처음처럼 해사왔어.
네, 이것만은 알고 두자 시청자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네.
네, 오늘 두 문제 준비되어 있는데요. 쉽지만 또 착각을 하기도 쉬운 수들이죠.
아, 그렇습니다. 네.
지금부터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네, 사활 문제는 항상 죽고 사는 문제이기 때문에 네, 완착이 통하지가 않죠.
음,
바로 패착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흑선인데요. 백선이죠, 지금. 백으로 이제 잡는 문제인데 그냥 단수를 막연히 몰면 이어서 여기를 이제 이렇게 늘거나 뛰는 거 다 해보겠습니다. 늘면은 이렇게 그냥 웅크립니다. 이렇게 웅크려도 똑같은데 여기를 두어도 그 유명한 곡사공이 되고 이렇게 해도 늘면 직사공이 됩니다.
어디 어디 좀 조심 먹어볼까?
그렇습니다.
살아있습니다.
네.
모는 순간 살아있어요. 그럼 여기를 늘어보면 또 있습니다.
이수
이 모양도 여기를 두면 네, 이렇게 두면 죽습니다.
이렇게 둬야 되고요. <laughs> 네.
이렇게 하면 역시 또 살아있고
그렇네.
백이 또 이곳을 두면 이쪽을 둬야겠죠.
네, 이때 이리 두면 안 되고 이리 두면 이걸로
네.
정말 다행히도 버리지 않네.
안 되는데 이렇게 두면 일단 죽어있죠.
네.
엄마가 이거 봐. 아주 깔끔하게 꿰매줬어.
살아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진짜 감쪽 같다.
그러면 여기다 잡으러 가야 되는 거예요. 이때 수순은 묘입니다. 먼저 하나 먹여치는 수가 묘수인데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걸 놓으면 따는 것이 아니고 가만히 들어갑니다.
네.
여기를 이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때려내게 되죠.
여기 이사 오기
네.
그러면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전에 저 5단지 살았을 때는 이 메뉴 몇 번
이렇게.
여기서가 이제 또
먹어보긴 했는데
여기다가
중요하죠.
여기 이사하고 나선 처음이지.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이
네.
이곳을 이어준다면
도시락은 처음 먹는 거지.
단수를 몰고.
백은 단수를 쳐서 잡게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만약에 흑이 이곳을 둔다면 네, 이쪽을 두어서
단수를 몰아서 이을 때,
그러니까 지금 조진 선생님의 이 뜻이 제서가 봐봐.
두지 않아도 잡혀 있겠죠.
나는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삽니다 할 때 집을 뜻하는 거구나.
이 모양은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데는 그냥 몬다면 이어줄 분이 안 계시고 이렇게만 놔도
이렇게
네,
크게 살아있죠.
집이나 또는 산
그렇죠.
잇는다면은 한 칸 뛰어서
등등등을 이렇게 표시할 때 그렇게 되는 거겠지.
자, 이거는 끊게 되면은 이렇게 두어서 자충을 유도하는 수가 있습니다.
들어가서 네, 죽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는 뭐 다른 수는 없을 것 같고 들어가도 안 되고 한 칸 뛰는 수가 1, 2의 급소가 있다.
네. 네, 백이 이곳만 두면 무조건 살아있으니까요.
네. 그러면
흑은 이곳을 두면요.
그러네.
차단할 수밖에 없고 이때
네.
리모델링 공사가 진행되고 나니까
그냥 들어가는 수가 묘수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되나요?
여기 6단지 CU도 더 쾌적하고 깨끗하게 됐어.
그렇게 되면 이으면 죽는데요.
네.
이렇게 양도를 합니다.
더 새로운 느낌이고 새로운 데다
때려도 막으면 살아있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먼저 들어가면 여기를 두면 자충수가
쾌적하게까지 해줬지. 조단지 CU처럼 말이야.
네.
되고 여기를 들어도 단수를
조단지 CU도 지난번에
그렇죠.
몰고 이렇게 잡아도 몰아서
리모델링 공사가 한번 진행된 적이
그러네요. 이을
이을 수가
있었잖아.
수가 없네요.
없습니다.
네. 역시 4월 문제는 수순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 주 시청자 문제 화면을 통해서 보시겠습니다.
어디 마셔볼까?
네, 저 문제도 재밌어요. 그냥 들어가면 막아서, 네, 잘못하면 환객이 나옵니다. 그 수수는 묘가 상당히 재밌는 사활 문제가 되겠습니다. 흑선, 네, 그렇습니다.
단수 치는 방향도 중요하죠? 네.
네, 이 문제도 재밌는 문제인데요. 자, 흑선을 어디다 둬야 될까요?
아, 그러니까 지금 조신혜 선생님이 취하고 계신 이 뜻이
자칫 잘못하면 패가 나기가 쉬운데요.
네.
네, 여기서 자충을 유도하면 놓치는 수가 있죠.
바쁘다! 이게 바쁘다야? 수어에서는?
그렇습니다.
수어는 이렇게 하는 거라, 이렇게 하는 게 수어라고 하더니
육즙 가득 패티에 더블 베이컨까지.
더블.
195 스모키 더블 베이컨. 왜 더 내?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수어가 되고 이렇게 하면 바쁘다가 되는 거야?
2,900원이면 충분해. Garlic and garlic all brand 버거.
그리고 이렇게 아래로 가면 반갑다가 되는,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하면 반갑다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가면 바쁘다?
네, 사활의 기술묘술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네 문제를 준비해 보았는데요. 역시나 이번에는 다 잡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부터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요즘 이렇게 수어편도 거의 많이 찍은 거 보면, 찍게 된 거 보면 거의 한마디로 우리 조신혜 선생님 역할이 컸다는 거지.
지금 귀에서 젖혀 있고 호구 치니까 날일자를 살렸습니다. 그러니까 자칫하다 보면 살려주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몇 가지 다 하면 그냥 우선 급한 마음에 호구를 치겠습니다. 그럼 맞게 돼도 이어주면 이게 막는 수가 있죠.
그러니까 나 상민이를 이렇게 수어 통역사로 만들어준 주인공이 바로 조신혜 선생님이잖아.
그러면 묘하게 젖혀도 이어주고
뒤로 죽을 수가 있고요.
만약에 조신혜 선생님한테 얘기해서 이렇게
여기 갖다 붙여도 잡으면,
뭐 잡아버리면 되죠.
귓속에 대고 이렇게 속되게 선생님, 통역사님, 통역사님 도움 받아서 이렇게 제가
네, 이 모양을 이렇게 해서 따도 또 몬다 해도 이어주면 집이 납니다.
네.
수어 통역사 저를 많이 하게 됐어요.
그럼 묘하게 연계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살아있습니다.
이러면 우리 조신혜 선생님 얼마나
네.
호구를 치고 치중 가는 수는 약간 책략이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깜짝 놀랄지, 진짜 깜짝 놀라면서 좋아할지 기대되는 그런 눈빛이 마음이었을 거야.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치받는 수도 역시 늘어버리면 치중을 하면 귀로 늘고 귀로 젖히면 두 집을 놔서
네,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면 이 수가 있고요.
두 집 나고, 그렇죠.
이게 수어에서는
이곳을 두면
네, 늘어주고 이렇게 되면 이건 다 살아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나고, 이렇게 하면 너고, 이렇게 한 바퀴 돌리면 우리가 되는 거였구나.
네, 실패죠. 여기서부터 시작하더라고요. 여기서는 귀의 급수는 1, 2, 다른 곳은 둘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함께고, 이렇게 하면 만나다가 되는 거구나.
이렇게 둬야 돼요. 그러면 치받으면 넘어가서 바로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정말 나
네. 이곳을 두는 거는
넘어가서 넘어오기
상민이가 막 이 조신 선생님의
넘어가서 잡혀
쉽습니다.
큰 역할을 받지 않았나 싶어.
있고요. 그럼
그 다음에 이런데
그래갖고 나 상민이도 이렇게 수어를
이렇게 둘까요?
그 수가 좋으니까 이렇게 치중을 합니다.
많이 알게 됐잖아.
자, 이 한 점을 잡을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조신 선생님 말씀대로 들어보면 원래는 수화였다가 그 수어로 단어가 그 말이 바뀐 거잖아.
뿌리를 끊고 잡을 때 가만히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모양은 사금도 내고 금도 나옵니다.
단어가 수화에서 수어로 바뀐 거라고.
여기를 놔도 빅수는 없습니다. 네, 죽었습니다.
과연
네.
이제 제일 강수는 이 수고요.
수화랑 수어랑 어떻게 틀린지 조신 선생님한테 여쭤봤으면, 막 조신 선생님이 내 곁에 나 수어 통역사 날 내 곁에 계셨다면 조신 선생님 수화랑 수어랑 어떻게 틀려요?
이렇게 붙이면 이제 젖히는 겁니다. 이렇게 크게. 그때 이런 식으로 두면 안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건너붙여서 그러면 끊어야 될 때 단수를 못 듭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마
잡을 수밖에 없을 때
때려야겠죠.
조신 선생님이 알려줬겠지.
늘어두게 됩니다.
이거는 간단하게 잡히게
수화하고 수어하고 어떻게 틀린지를.
그렇습니다.
되네요.
귀에다 갖다 붙이면 사는 수가 잘 안 보이죠.
그러고 보니까 나는 뭐 볼링 선수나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통역사 등등등등 이렇게 막 사진이나 영상으로 많이 봤었지 실제로 본 적은 없잖아.
그 다음에 이제 이 문제는 흑선 100가의 문제인데 지금 현재 들여다보니까 네, 이렇게 막았어요.
손연희 선수도 그렇고 홍혜인 선수도 그렇고 등등등.
네.
이렇게 막게 되면 대부분 살려줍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나가도 막아서 넘치자고 해도 늘어두면
어디 마셔볼까?
뭐 있거나 넣으면은 네, 그렇죠.
늘어야 되겠죠. 손해니까요. 늘어두면 살아있습니다. 두 번째, 이렇게 두는 수가 많은데 이렇게 뿌리고 넘어가면 단수를 몹니다. 뿌리를 이을 수는 없죠. 뿌리가 끊기면 이으면 따서 가져서.
아, 그러니까 조신 선생님 말씀대로 이렇게 하면 식사가 되는 거야.
이 문제가 뭐 잘 안 되는 것 같이 보입니다만, 자, 이런 자세는
수어에서는 이게 식사를 밥 먹다 그런 뜻을, 이런
아, 이런 수도는 어떨까요? 이런 식으로 뛰는 거는
네,
뜻이 되는 거구나.
어떨까요?
그 수도 지금은 생각이 납니다만 이때는
단어가.
네.
잘 안 되는 수가 이렇게 하면 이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조신 선생님 말씀대로 들어보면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제 넘어가서
넘어가서.
수어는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하는 거고, 이 제스처는 색깔에서는 노란색을 뜻하는 거구나.
여기를 놔도 이어주면 축이 유리하다고 할 때는 있고 다 이어도 나와서 끊으면 축이 안 됩니다.
이렇게 입술을 이렇게 가리키면 빨강이 되고, 이렇게
네.
근데 지금은 이제 착각이 뭐냐면 이 수는요, 이런 수가 있습니다.
위로 이렇게 아래로 얼굴 이렇게 쓸어내리면 파란색이 되는 거구나. 그러니까 이게
아, 그 수요.
여기를 놔야 되는데 끊고 뿌리를 끊어야 되겠죠.
이빨 가리키면서 이렇게 가리키는 색이 노란색이 되는 거구나. 그리고 이렇게 하면 구름이 되는 거고.
빠져나와서 잡으러 갔다 크게 손해를 보고, 여기서는 이제
네.
정말 이 조신 선생님 역할이 나 상민이는 도움이 컸지 않았나 싶어.
이 정도 되면 수가 좋으실 겁니다. 다른 수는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봐야 이렇게 늘어서 끊어봐야 치는 이렇게 이 구자가 묘가 있어요.
우리 조신 선생님에게 이 생활 수업 보면서 내가 이렇게 많이 배우다 보니까, 우리 조신 선생님 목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만약에 이런 식으로 차단을 하려고 하면.
그때 먼저 끊는 것이 아니고 먼저 내려가는 게 좋습니다.
배우다 보니까 나 상민이도 수어 통역사가 될 수 있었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집에서도 이렇게 종종종 이게 수업 영상을 찍는 경우도 많아졌다는 거지.
내려갈 때 끊습니다. 그러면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만이고, 그래서 최강수가 이 수인데요.
거의 쉽게 말하면 우리 조신혜 선생님 역할이 컸다라고 할 수 있어.
이때 다른 수로는 이 한 점이 살아갈 수가 없어요. 이 수도 안 되고, 이 수도 안 되고 끊겨서 이 수도 안 됩니다. 건너붙여서 이 수가 이제 기가 막힌 수인데, 몰면 이어져서 먹여치면 따고 끊자고 이제 이어서 나와서
거의 쉽게 말하면 이거 수어 통역사도 쉽게 말하면 교사냐, 그 선생님이나 다름없냐고 이렇게 그 선생님 같은 그 선생님처럼 교사의 그 수어 교사라고 볼 수 있나요? 그러면 아마 이 조신 선생님이 답하지 않았을까?
이 구자 하면은 이렇게 하면 다시 몰아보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 수어 통역사는 수어 교사잖아.
이 모양은 재밌다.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수어 선생님으로 이게
자, 혹시 뭐 이런 식으로 두는 건 어떨까요?
그 수가 사실 상당히 까다로운 수인데요.
볼 수 있나요? 하면 아마 조신 선생님이 그렇다는 거 아니라는 거
네.
그 수를 어떻게 씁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
끊으면 안 되겠죠.
만약 내가
끊으면 안 돼요.
끊으면 이어서 안 되겠고요.
여쭤봤다면.
이 수도 그냥 젖힙니다.
가만히 젖히는 수요.
그러면 2일 때 넘다
그렇군요.
막을 때 끊겼습니다.
그렇네요.
그러니까 숫자에서는 이게 1이고 이게 2.
이제 세 번째 문제인데요. 흑선 104입니다.
지금 우리 조신 선생님처럼 이렇게 하면 3이고 이게 4, 이게 5, 6,
다른 곳을 두면 이건 잘 안 죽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이게 먼저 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섣불리 찌르거나 하면 안 되겠네요.
그다음에 7, 8,
그럼 바로 살아가 버리죠.
네.
9, 10.
자, 또
그래서 차단을 하면
숫자로도 이게 수어는 이게
이런 식으로 두나요?
이것 좀 잘 보겠습니다.
숫자로도 표현이 가능하구나.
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들어가서 쉽게 죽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두 손가락을 이
이렇게 해도
치중 가는 수요.
두 팔에 이 10개 손가락을 다 펴면 숫자에서는 10이 되고, 이렇게 되면 9, 이렇게 하면 8, 7, 그다음에 6, 5, 4, 3, 2, 1 이렇게 되는구나.
넘어가 있으니까요. 여기서 넘어가면 이걸 차단할 겁니다. 이때 저쪽 여기를 놓으면 이렇게 몰아서 잡는다고 하면 이거는 손 따라 둬서 살아가는 모양을 만들어주죠.
네.
그리고 다 외우면 0
만약에 여기서 이곳을 둔다고 해도
네.
이렇게 볼 수 있겠구나.
지금은 살았네요.
이어서 좀 차이가 나죠?
어디 마셔볼까?
네. 이렇게 두어서 이 구의 특수성 때문에
네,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하면 이걸로 빅 모양이 나거든요. 아니, 약간 늘어진 패가 납니다.
네.
이렇게 할 때도 받으면 죽습니다. 이걸로.
이거는 오궁도로 잡히죠.
근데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면 찝습니다.
아, 아, 이으면
아, 그러니까 조신혜 선생님 말씀대로 이렇게 하면 단어에서는 평일을 뜻하는 거였구나.
똑같으니까 그러니까 이거 한 점 연결할 수가 있죠. 수수를 다시 보게 되면 이제 한번 치동을 합니다. 지금 이제 넘어갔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젖혔을 때,
그래서 젖혔을 때 여기를
손이 이렇게 가면 주말이 되는 거고.
아, 그쪽이요.
네.
자, 이렇게 두는 거는 끊겨서
나 상민이도 이렇게 조신혜
그렇습니다.
바로 잡히는
네,
선생님의 큰 도움을
모양이고요.
이어야 되는데 이렇게 찍으면 막아서
받아서 나 상민이도 이렇게 수어 통역사가
막는 거는 끊겨서 안 되고.
뿌리를 끊겨서
수어 통역사가 돼서 이렇게 수어 본인 영상도 많이 찍게 된 게 아닌가 싶어.
자, 이렇게 두는 거는 세 점을 잡아도 잡히겠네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우리 조신혜 선생님 역할이 100% 컸다라고 할 수 있지.
이런 수가 중요합니다. 이 문제가 오늘 고급으로 제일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흑선인데 백을 잡는 문제는 이해가 잘 안 가니까 칠 겁니다.
내가 이 조신혜 선생님 도움 아니었으면 내가 어떻게 수어 통역사가 됐겠어.
전력들이 죽는 거예요.
이게 수어 통역사가 돼서 이렇게 수어 본인 영상 등등 찍었겠어.
이렇게 막아보겠습니다. 막으면 여기서 이렇게 늘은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가 이렇게 수어 본인
네.
그러면 이게 묘하게 집이 납니다.
영상도 많이 찍게 된 거 보면 우리 조신혜 선생님의 역할이 100% 컸다는
보세요. 여기를 끌어도 있습니다. 한 점 나 있는데,
이렇게 둘 수도 없고요.
거잖아. 그러니까
단수를 치니까요.
예, 이걸
이렇게 하면 봐.
아, 이렇게 쳐도
이렇게 하면 단어에서는 구름이 되는 거였구나.
이어서 이게 늘어도 세 줄이기 때문에 집이 한 점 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몽실몽실
네.
몰면 따서 여기가 집이 돼요.
구름이 되는 거였구나.
살아버렸으니까 이게 무슨 문제가 되겠냐.
단어에서는 이렇게.
이게 고급 문제예요.
네.
그래서 고급 문제라는 건 쉽지 않아요. 그냥 막는 건 이렇게 이어만 줘도 살아있죠.
그러고 보니까 나 상민이도 머리가 이렇게 곱슬인 거 보면은
근데 여기서는 일단은 이제 하나 끌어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일단은 단수를 쳐야겠죠.
볼링 선수에서는 뭐 최혜림 선수, 홍혜니 선수,
이때가 어려워요. 이렇게 두면 바로 실패입니다. 이거. 안 됩니다.
그리고 손연희 선수랑 똑같고
이렇게도 안 됩니다. 이어서
역시
수어통역사님에서는 우리
안 되면 다른 것이
막아도
조신혜 선생님 등등이랑도 똑같아.
아니고 늘어요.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끌어두고 절묘한데 여기다 붙이는 수가 주관창의 수입니다.
아, 그러니까 JTBC에서 이렇게 수어를 해줬던 선생님이
자, 그쪽이요.
네.
박준혜 선생님이었어.
자, 이렇게 두는 거는 막아서 두 점을
넘어가죠.
그러니까 이 두 분은 애로 끝나는 게 똑같아.
잡아도 먹을 수 있는 수가 있고요.
나와야 되거든요. 나올 때 가만히 젖히겠습니다.
여기 지금 영상, 이 산조의 주인공이 선생님이 조신애고,
자, 이렇게는 못 두겠네요.
네, 단수 쳐서 구청이 돼버려요.
그 JTBC에서 이렇게 수어의 선생님이 박준애.
그렇다면 이런 수가 돼야 되네요.
네, 그런 수는 어떻습니까?
두 분은 똑같이 단어가
이어주면
이으면
애로 끝난다는 거지.
여러 개
그리고 그
곱슬 두어도
늘어요.
평택시청에서는 강수진,
누가 모아가 됩니다.
잡히고요. 백이 이쪽을 두어도
횡성구청에서는 양수진.
이제
그러니까
지금은 네.
나가면 이어서 잡아야 되는데
이 두 프로 불러도 수진으로 끝나는 것도 공통적인 거지.
이건 놓고 따야 되겠어요.
여기가 자세히 보면 옥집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어디
일단 붙이는 수가 절묘한 수가
네, 역시 사월 문제는 아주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마셔볼까?
그렇습니다.
자, 지금까지 배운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과연 우리 이게 수어 통역사 선생님들도 이렇게 나처럼 이렇게 소주 먹고 이게 만약에 술 드셨다, 이게 막 술 한번 드셨다 하면 이게 우리 엄마처럼 차솔 냈을지 아니면 나처럼 이렇게 하면서 드셨을지 이런 생각도 좀 궁금해지네.
내가 솔직히 이 수어 통역사님들에게 이렇게 술 드시고 이렇게 소리 내는 적은 들어본 적이 없다 보니까 궁금해 지금.
숲은 사라져가는 생명들을 품어주고 있어요. 고마워. 지구가 지치지 않게 숲으로 지구의 지구력을 높입니다.
아, 그러니까 조신혜 선생님 말씀대로 이렇게 떴다면 동물에서는
우리가 항상 푸르게 푸르게. 유한킴벌리.
네, 절묘한 맥 시간입니다.
개를 뜻하고 이게 이렇게 하면 새가 되는 거구나.
실전에 많이 나오는 모양들이 맥 문제로 많이 출전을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수염을 이렇게 가리키면 고양이가 되는 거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문제가 상당히 재밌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젖혀온 장면입니다.
그런데 우리 조신혜 선생님 말씀대로
네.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양보를 해야 되지, 이렇게 양보 하면 아무 수가 없습니다.
조신혜 선생님한테 여쭤봐서 이게 닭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수어로 표현하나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밀고 들어가도 이렇게 막으면은 몇 집 손해봅니다만 이렇게 된다면 10집, 13집, 14, 15, 16, 17, 18, 19, 21집까지 나 있습니다.
이렇게 물어봤으면 우리 조신혜 선생님이 가르쳐주지 않았을까? 다행히 양념고기도 그렇게 맵진 않네.
20집이 강하게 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이렇게 막고 이어만 준다면 지키면 한두 집이라도 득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단어가 춥다가 되는 거다. 감기, 게다가 몸살이야.
이럴 때는 이렇게 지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켜야 되네요.
그 쉽게 말하면 더위에서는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든지 이렇게 해야 되겠죠.
네. 네.
그래야 젖혀 있는 수가 안 나는데 이거는 이제 또 젖혀놓으면 두 집 손해니까 이건 이렇게 최소한.
날씨에서는 이렇게 하면 춥다. 이렇게 땀을 흘리면서 이렇게 하면 덥다가 되겠지.
자, 그런데 이렇게 양보로 할 때는 덥석 막았어요.
이렇게 하면
뭐가 수가 되나요?
네. 막고 보면 이제 어떤 수가 생기냐면 꿀이 하나 끊습니다.
덥다고. 우리 조신혜 선생님처럼 이렇게 하면 춥다가 되는
네.
이런 데서 자도 아이고 역전당했다 하시면 안 됩니다.
거였구나.
하다 보면 이렇게 양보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든지. 근데 이렇게 하면은
우리 조신혜 선생님은 복지TV뿐만 아니라 이
이쪽으로 치겠죠?
이쪽으로 칩니다.
HCN 생활수어에서도 수어
이걸 먼저 치는 게 더 됩니다.
네.
선생님은 유명한 분이구나.
그 수는 이걸 먼저 치면 벌써 빵 따내면 되니까.
이렇게 두면은
네, 따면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선수가 되죠.
네, 이어야 돼요.
이거 조신혜 선생님처럼 이렇게 하면 단어가 병원이 되고
그때 이렇게 몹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네.
근데.
진찰 더하기 집.
그리고 이렇게 가만히 기어나갑니다.
그래서 이 진찰하는 집이라고 했잖아. 이 병원이.
그러면 사실은 여기서 이제 백의 최선의 운수는 이걸 치고
우리 조신혜 선생님이 말씀해 준 적 있잖아.
아, 억울한데요.
참 억울합니다. 또 하나
그러고 보니까 그
네.
몰고 잡을 때 지켜야 됩니다.
HCN의 그 생활수어 틀어서 이렇게 들어보면 우리 조신혜 선생님 목소리도 좀 허스키하면서 깜찍한 목소리가 들려왔어.
이렇게 해야 돼야 되는데 이건 좀 많이 당했죠. 선수로 여기까지 잡혔고 나중에 젖히면 또 놓고 따야 되고 이건 넘어오고 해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예쁘면서도 깜찍한 목소리를 가진 주인공이었어.
예를 들어서 이제 활을 못 잡고 네, 이렇게 되는데 끊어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수가 있어요.
우리 조신혜 선생님. 어디 만약에 우리 조신혜 수어 통역사님께 그 수어 통역사 쉽게 말하면 선생님인가요?
그러면 하나 늘어주고 잡을 때 뭔가 느낌이 단수를 몰고
하면은 아마 우리 조신혜
자, 이거는 많이 보셨죠, 이제?
네, 그 다음에 먹여칩니다.
선생님께서 그렇다 아니다 이렇게 말해줬겠지. 우리 조신혜 수어 통역사님께서도 말해줬겠지.
잡게 되고 몰아요.
어디 맞춰볼까?
이으면 이렇게 막습니다.
뭐 이제 와서 이렇게 두나요?
최강수는 네, 그렇게 하나 붙여도 뭐 몇 수 못 가죠.
아,
이으면 넘어가는 건 젖혀서 뭐 거의 행망 없을 것 같고요.
넘어가면요? 네.
아마 이 모양은 뭔가 살짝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찹찹 오늘 여기 메뉴는 매운 것도 없다 보니까 이거 다 먹을 수 있겠네.
그러나 이 모양은 지금 현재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나 지키더라도
이 도시락이 먼저 끝날지 아니면 또 이 처음 얘가 먼저 끝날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이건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막아도 안 될 것 같아요. 막아도 호구 치나요? 이렇게 씌워 뭔가 붙여나가니까 막을 필요가 없고요. 이렇게 하나 씌워도 네, 이건 거의 싸움이 안 될 것 같습니다.
곤란해 보이네요.
어머어머 처음 얘가 먼저 끝났네.
이렇게 하면 넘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들여다보고 잇고
자, 그러면은 이 두 번째 처음처럼 병에도
한번 수싸움을 해보면요.
네, 상대는 절대
커피우유를 채워놔 볼까요?
이곳을 두면요.
네.
흑이
그러니까 지금 이것까지 포함하면
이렇게
이거는 뭐 끝내기 안 당하려다가 다 좋은 결과죠.
두 처음처럼 병에는 전부 다 커피우유가 채워진 거라고 할 수 있지.
물론 이 문제가 더 여러분들한테는 더 실감나는 문제인데,
과연 우리
좀 비슷한 문제라고도 볼 수
네,
수어통역사님들께서도
있겠는데요.
젖혀왔어요.
이렇게
이제 내 집에 들어와가지고 젖혀왔을 때 이제 대부분 이렇게 막으시는데 잇고 넘거나 이어야 됩니다.
이가 우유 먹고 이렇게 이가 하얘지는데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 건지 아마 우리 수어통역사님들도
그러면 입구자로 이 모양은 잡는 길은 없습니다. 날일자로 와도 막아서 완성입니다.
모를 수밖에 없겠지.
네, 완성이죠. 자, 이런 데가 중요해요.
아마 우리 조신혜 선생님도 이런 거는 들어본 적은 처음일걸.
그래서 덥석 젖혀왔을 때 대부분 넘싸고 하면 우선 차단을 시키고 봅니다. 심리적으로. 이렇게 뚫어도 막아서
아, 드디어 이렇게 나 상민이는 두
이건 큰일 나죠.
제일 이게 젖혀와도 이게 있거든요.
처음처럼 병에다 이렇게 이 커피우유를 전부 채웠어.
입구자를 넘싸고 먼저 하고
있고요.
이어도
이곳을 두면
이제 내
입구자.
네, 이거는 뭐
그러면
걱정은
살아있죠.
네, 입구자에서 이렇게만 치받아도 훌륭히 살아있는 모양입니다.
아무것도 없다.
자, 그래서 젖혀왔을 때 상당히 심각하게 생각을 해도 막아도 안 되고 찔러도 이때 한 칸 뛰는
과연 우리 엄마가 우리 장윤 아빠께 말씀을 드려서 우리 엄마가 이 소원을 이뤄줄 수 있을지 나 상민이는 지금 마음속으로 정말 기대되는 그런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어지는 거는
이어서
분위기라고 할 수 있어.
안 되겠고요. 되게 최선의 방법은 이곳을 두는
이거 봐. 비록 이
그 수입니다.
거겠죠.
두 성분의 고추가 들어가긴 했으나
그때 이제 끊습니다. 그러면 늘어야 되는데
네.
맵진 않네.
이때 나가는 수가 있네요.
다행히도.
젖혔을 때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젖히면 안 됩니다. 이어서 세 수, 다섯 수 하나 뿌리를 끊는 수가 중요합니다.
이거 봐. 마늘 이렇게 볶은 거라서 그런지
그때도 이렇게 할 때 바로 단수를 몰면 잡아서 또 몰아야 될 때 있습니다.
맵지도 않, 이 마늘이었어요. 맵지 않네.
패는 나겠습니다. 젖혀서 이렇게 하고 패는 나는데 패는 실패입니다.
뭐 다 잡을 수 있는 거 펴낼 수밖에
네,
여기다 만약 내가 이번에도 이게
없죠.
천천히 한 번 더 보여드린다면
도시락까지 먹고
네.
이때 뿌리를 끊습니다.
쿨쿨 산다면야 이것도 걱정 끝이지.
모을 때 서두르지 말고 하나 늘어두는 묘미가 있겠습니다.
자, 비슷한 모양이에요.
네,
받을 수밖에 없고요.
나는 엄마께 말씀드려서 우리 엄마는 오늘 딱 이 두 가지만 사면
단수,
여기서도 먹여치는 수는 꼭 두어야 돼요.
끝이라 했잖아.
네, 따내고,
다우니하고 앞다리살 이거 삶아 먹는 거, 이
이제는 뭐
너무 쉽죠.
고기 두 가지만
초심자라 하더라도
네.
사와주면 우리 엄마도 오늘 걱정도 끝!
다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덥석 막느냐 들여다보냐에 따라서 이 생사가 갈리는 거니까요.
난 엄마를 믿으면서 결국 오늘은 유언제를
네.
이런 문제는 무조건 이렇게 상대방이 들어와서 살자가 하면 노타임으로 두시지 말고
패스했네. 비록 어쩔 수 없지. 이거 소주는 샀지만 유언제를 피했다는 거.
치는 수, 이런 수는 하나 익혀두면 상당히.
이건 우리 엄마가 제발 사주길 기대하면서 이렇게 얘기한 거겠지.
네, 혹시 젖바둑이더라도요, 뭐 상수가 수가 나니까 돋겠지 생각하지 말고요.
내가 어디
그렇죠.
이런 반발수를 생각해 주세요.
그러니까 이런 데서 이렇게 늘면 안 되는 이유가 이렇게 막아서 날일자,
마셔볼까?
아, 이건 어떨까요?
그냥 이렇게 먼저 가는 게 좋아요.
아까 젖혀이었을 땐 살아 있었는데요.
네. 이렇게 합니다.
자, 이곳을 두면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끊어요.
이렇게 보면 그렇네요.
잡을 수가 있죠.
자, 실전에 아주 많이 나오는 두 문제 준비해 보았는데요.
진짜 킥킥거렸네.
자, 지금까지 배운 내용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나 역시 이렇게 술 먹고도 이렇게 표정이 찡그러진 거 보면 거의 우리 홍현희 선수가 이렇게 투구할 때 이렇게 표정이 찡그러진 거랑 똑같네. 우리 박수환 프로 같은 경우에 이렇게 했는데도 막 표정이 찡그러진 것 같은 좀 더 찡그러진 건 좀 덜하다고 할 수 있어.
혼자서만 하는 것도.
끝내기의 묘 시간입니다.
이렇게
바둑을 둘 때 달린 바둑 지기도 하는데요.
나 역시 이렇게 표정이 찡그러지면 우리 볼링 선수는
바둑에서 행마, 사활도 중요하지만 형세
그렇습니다.
홍현희 선수랑 똑같다는 거지.
판단도 중요합니다. 형세 판단을 잘하는 요령은 무엇인가요?
박수환 선수하고는 좀 차이가 있지만.
형세 판단하는 건 아무래도 이제 초반 할 때는 집 균형을 봐야 되고요. 왜냐하면
어느
맛있다.
일일이 다 세수는 때.
정도만? 네.
그 다음에 중반, 종반 들어가서는 이 집이 몇 집일까를 확실히 알아야 돼요.
이렇게 든든하게 먹고 자면 나도 얼마나 마음이 편해서
내 집이 10집 날 집이 5집, 10집이면 5집 그만큼 다르기 때문에 오늘
네.
우리 엄마께서
그런 모양을 보시겠습니다.
끝내기와 형세 판단이 잘 돼야지만
고기 같은 거 사와서
그렇습니다.
역전패를 당하지 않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밥 먹게 되면 이것도 얼마나
첫 문제를 보시겠는데요.
네.
이게 끝내기의 묘인데 이런 모양은 흑선입니다.
지금 이렇게 먹어도 난 첫 번째만 먹어도 이게 한 배만 먹어도 배가 빵빵한데 두 배로 먹으면 배는 그만큼 더 빵빵해지겠지.
백선이면 물론 이렇게 하나 잡아도 뭐 이긴 바둑이 확실히 좋은데 몇 집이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집, 12집이 났습니다.
이것을 이제 끝내기 하기 전에요.
이럴 수가, 이럴 수가.
네.
12집이라고 생각해놓고 바둑을 두면 안
도시락은 아직 남았는데 이거 봐.
네, 그러면 이제 어떤 수가 있냐면 여러 가지를 보여드리면 이것을
되겠어요.
처음처럼 얘 역시도
그냥 젖힐 수가 있어요. 그러면 맞고
이렇게 3일 전 끝났다니.
이을 때 여기를 잡으면 거의 비슷하게 날 겁니다.
이건 나 상민이가 생각해도 대박이라고 인정할 수밖에
네, 11집 정도 나죠?
네.
없지.
그러나 이건 착각이에요. 그냥 한 집 손해밖에 없다 생각하면
네.
역시 나는 술을 먹다 먹긴 긴가민가한 건 사실이지만 또 하나
착각인데 여기서는 이렇게 붙이는 맛이 있죠. 이런 수를 모르죠.
자, 이렇게 두면은요.
똑똑한 것도 사실이라는 거지.
그거는 꽃노릇채가 나서 네, 그렇게.
그렇죠.
이리